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유비소프트의 Happy Holiday 이벤트 마지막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벤트를 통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무료로 제공되는 게임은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아노 일칠공일 히스토리를 무료로 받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회이다 보니 이전 이벤트를 통해서 받지 못한 게임들이 있다면 세 개의 게임과 세 개의 보상팩을 한꺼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게임은 두 가지 방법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웹페이지를 통해서 받으면 되고 나머지는 Ubisoft Connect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둘 중 하나에서 받으면 됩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비소프트 계정이 필요합니다. 계정이 없다면 계정 생성하는 영상을 확인한 후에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계정 생성에 대한 영상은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이벤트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이벤트 페이지 유알엘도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페이지를 조금 내리면 버튼이 보이고 피씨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현재 화면이 나오면 게임 라이브러리에 추가가 되어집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이벤트 내용을 보게 되면 아노 일칠공일 히스토리 에디션과 Starlink 그리고 Trials Rising 이 세 개의 게임은 Ubisoft Connect 피씨의 게임 라이브러리에 추가가 되어지고 세 개의 보상팩 Assassin's Creed, Watch Dogs 그리고 Hyper Scape의 보상 아이템은 각각의 게임 내 inventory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Ubisoft Connect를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Uplay에 Ubisoft Connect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이전 영상 참고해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Ubisoft Connect를 실행합니다. 실행이 완료가 되어지면 상단 메뉴에서 Ubisoft Happy Holiday를 클릭합니다. 웹페이지와 동일한 방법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페이지를 아래로 내려서 피씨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 개의 게임과 세 개의 보상팩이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에 추가됩니다. 세 개의 추가 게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게임 메뉴를 클릭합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게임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내 게임 항목을 자세히 보면 방금 받은 아노 일칠공일 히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의 게임도 함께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노 일칠공일 히스토리 게임과 함께 나머지 이벤트 게임과 보상팩을 무료로 받아보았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